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겨울 브라이트 타입 김주랑이라고 합니다. 요즘에 화장품 시장이나 이런 곳에서 다 warm tone, cool tone으로 많이 구분돼서 홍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뭘까 싶어서 그때부터 좀 찾아보면서 궁금해졌습니다. 제 이제 단점보다는 장점이 좀 더 부각되게 저를 좀 더 잘 나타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요즘 진짜 많이 나눠요. 서로 이제 입고 온 옷이나 화장품 같은 거 보고 야, 너 이거 되게 잘 어울려. 아, 이건 조금 좀 더 탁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약간 서로 예측해보는 그런 얘기를 많이 나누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염색을 조금 어둡게 해가지고 훨씬 더 또렷해 보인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원래 제 자연 갈색이어가지고 조금 노란 기운이 좀 있는 색이었거든요. 그래서 어둡게 했을 때 더 또렷해 보인다고 좋은 칭찬을 많이 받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저는 립이요. 원래 입술 색깔이 조금 없는 편이어가지고 립만 발라도 좀 더 생기 있어 보이더라고요. 컨설팅 받고 나서 페리페라의 어쩔 체리를 제일 많이 들고 다닙니다. 저는 드레이핑이라고 생각했는데, 왜냐하면은 색조도 물론 좋긴 하지만 매번 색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드레이핑을 통해서 내가 어울리는 톤을 알게 되면 이걸 좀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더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 음영템으로 알고 있던 게 로라 메르시의 진저였거든요. 약간 누디하고 약간 노란빛이 있는 거였는데 저한테는 그렇게 음영처럼 보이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손이 정말 안 가게 되던 제품이었습니다. 요즘에는 클리오인 것 같아요. 페리페라도 이제 클리오에 같이 있고 하다 보니 색조도 되게 잘 뽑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컬러가 제일 중요하고 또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서 이게 제형이 어떤지 발색은 어떤지 이런 후기를 주로 많이 보는 편이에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